오늘은 포켓몬 유나이트의 베타 기준 tier list를 확인해 봅시다. 해외 위키 사이트인 게임에이트, 게임위드, 게임워크, 엔비디아란 4개의 사이트에서 리스트를 만들었는데요. 사이트마다 평가가 완전히 반대인 경우도 있었고 모든 사이트에서 높게 평가되는 포켓몬도 있었습니다. 저는 이 사이트들의 tier를 모아서 S는 20점, A는 15점, B는 10점, C는 5점으로 환산해 종합치를 비교하는 방식으로 베타 기준 최고의 포켓몬을 골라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정리된 tier list, 60점 이상의 포켓몬들을 먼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먼저 attack형 포켓몬입니다. 피카츄. 초반부터 중반까지 우수한 활약이 가능한 attacker로 상태 이상기와 더불어 쉽고 강력한 포켓몬 SSSA 75점을 받았고요. 알로라 나인테일. 우수한 공격 능력과 적의 이동을 방해하는 서포 능력도 지닌 포켓몬으로 AAAS 65점을 받았습니다. 에이스번은 높은 공격력과 높은 기동성, 초반에 조금 아쉽고 피카츄가 더 좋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AAAA로 60점입니다. 다음은 디펜스형입니다. 자만보 한 마리네요. 안정된 내구력과 군중 제어에 좋고 HP 관리도 쉽다는 점이 높게 평가받았습니다. ASAB로 60점을 받았습니다. 다음은 스피드형입니다. 파이어로. 빠른 기동성으로 치고 빠지는 활약이 가능하며 공중 날기가 좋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ASBS 65점. 앱솔. 사용하기가 어렵지만 후반부의 potential이 매우 크다고 합니다. ASAB 60점. 다음은 밸런스형입니다. 루카리오. 능력치의 밸런스가 좋고 이동기를 갖고 있으며 전체적으로 높은 데미지를 높게 평가받았습니다. SASA 70점이네요. 괴력몬. 능력치의 밸런스가 좋고 높은 치명타율, 이속 증가 및 buff 궁극기의 활용도가 높게 평가되었습니다. 다만 cool time이 길다는 평가도 있네요. SASC 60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서포트형 포켓몬입니다. 백손모카가 유일무이한 healer 포지션에 가깝기 때문에, 그리고 궁극기로 상황을 반전시키는 것도 가능하다는 점이 꼽혀서 SASA로 70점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tier list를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사실 이런 방식의 점수 집계에서 의미 있는 데이터를 뽑자면 최고 점수와 최하 점수일 겁니다. 모든 사이트에서 높은 평가를 받은 포켓몬 혹은 모든 사이트에서 낮게 평가된 포켓몬을 알기에는 그나마 유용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런 방식으로 tier를 만들어 봤습니다. 베타가 짧았고 사람들마다 의견도 다르고 사람들마다 tier의 기준도 달랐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참고만 해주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모든 사이트에서 높게 평가되었다는 건 분명히 강한 포켓몬이라는 증거일 겁니다. 그렇게 뽑힌 최고 티어 포켓몬 피카츄, 루카리오, 백손모카. 피카츄는 쉬우면서도 강력한 어택형 포켓몬, 루카리오는 패시브와 더불어 전체적인 밸런스가 좋은 포켓몬, 백손모카는 유일무이한 힐러 특화 포켓몬이기 때문에 평가가 좋은 것으로 보입니다. 조금 아쉬운 건 제가 베타 때 디펜스형 포켓몬으로 재미를 많이 봤는데 막상 정리해보니까 전부 중간쯤에 있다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최초 포켓몬으로 고를 만한 포켓몬을 살펴봅시다. 포켓몬 유나이트는 최초 시작 시에 5종류의 포켓몬 중 한 마리를 골라 받을 수 있는데요. 베타 당시에는 포인트를 퍼줘서 여러 포켓몬을 썼지만 정식 배포 이후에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이런 이유로 초반 포켓몬이 상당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위의 티어 리스트를 참고로 한번 살펴봅시다. 피카츄, 백손모카, 파이어로, 자만보, 리자몽 이렇게 5종류가 있는데요. 티어 리스트를 보면 피카츄, 백손모카 중 한 마리를 고르는 게 현명해 보입니다. 하지만 백손모카는 힐러에 가깝기 때문에 팀원의 영향을 많이 받아 초반 랭크를 올리기엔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실 파이어로나 자만보도 매우 괜찮은 포켓몬이라고 생각하니까 참고하셔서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모로 정리해본 티어 리스트 도움이 되셨을까 모르겠습니다. 베타 테스트 기준이니까 의미가 없을 수도 있지만 또 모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티어 리스트가 올라온 사이트들에도 써 있었지만 모든 포켓몬들은 다 어느 정도 강해질 수 있고 상황에 따라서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기 때문에 티어 리스트가 낮다고 못 쓸 정도의 포켓몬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아무튼 발매 이후의 행보가 상당히 기다려집니다. 더 많은 포켓몬 유나이트 정보, 그 외의 스위치 게임이나 신작 데모 등 다양한 정보가 유튜브 채널과 블로그에 올라올 예정이니까 이웃 추가 혹은 유튜브 구독해주시면 무척 감사하겠습니다.